포포톡툰.
어머님, 저희 왔어요.
어이구, 우리 손주 왔구나. 할미가 얼마나 보고 싶었는지 몰라. 세정아, 수유는 하고 왔지?
아, 이따가 시간 되면 제가 알아서 할게요. 걱정 마세요, 어머님.
그래, 그럼 집안일 좀 도와줄래? 내가 강민이 봐야 하니까 혼자 다 하긴 힘들잖아. 이제 한 달도 더 넘었으니 몸도 많이 회복됐지?
네? 아직은 좀...
엄살은 그 정도면 다 나았지. 요즘 산후조리원은 호텔이잖아? 우리 아들 돈으로 그렇게 비싼 데 다녀왔으면 이젠 밥값 좀 해야지. 안 그래?
조리원은 저랑 남편이 반반씩 모은 적금으로 갔어요. 그래도 뭐 해야죠. 뭐부터 하면 될까요?
부엌 싱크대 위에 나물 있지? 그것 좀 다듬어줘. 애 낳은 지 얼마 안 됐으니까 오래 서 있거나 많이 움직이긴 힘들잖아. 쉬운 거만 해. 설거지나 빨래는 내가 나중에 할 테니까 그 정도는 할 수 있지?
네, 알겠습니다.
아, 원래 다 시키려다 출산한 몸이라 내가 선심 좀 쓴 거야. 나 같은 시어머니 만나서 넌 진짜 복 받은 줄 알아. 나 때는 사흘 만에 밭일 나갔다니까. 요즘 애들은 참 좋다. 복에 겨워.
네.
아가, 우리 강민이 추운가 본데 양말 좀 가져다 줄래?
네, 여기요, 어머님.
기저귀도 좀 가져와야겠다. 물티슈도 같이 갖고 와.
네, 여기요.
근데 너 아직도 나물 다듬고 있니? 아이고 세상에, 나물 직접 키워서 캐오는 것도 아니고 왜 이렇게 오래 걸려?
나물 다듬기 시작한 지 얼마 안 됐어요. 금방 끝낼게요.
빨리빨리 좀 해. 나물 다듬고 나면 마당 나가서 낙엽도 좀 쓸어내고. 어제 비 오더니 낙엽이 산더미처럼 쌓였더라.
네, 근데 자꾸 앉았다 일어섰다 해서 그런지 좀 어지러워서요. 잠깐만 쉬고 금방 다시 할게요.
어지럽다고? 아휴, 요즘 애들은 정말 유난이야. 그 정도 가지고 앓는 소리 하면 어떡해? 나 때는 산후조리원은커녕 조리란 말도 없었어. 참 편하게 산다. 편하게 살아.
하...
이제 곧 우리 강민이 검진이지? 덜렁대다 잊지 말고 꼭 데려가야 해. 병원은 어디 다니니?
집 근처에 괜찮다는 병원 있어서 거기로 가보려고요.
아참, 너 전에 모유가 잘 안 나온다고 해서 병원 다녀왔다고 했지? 의사가 뭐라고 하던?
선생님 아내분도 모유가 잘 안 나와서 고생 많이 하셨다더라고요. 그냥 스트레스 줄이고 식사 잘 챙겨 먹으라 하시면서 사람마다 모유량은 다 다르니까 너무 불안해하지 말래요.
응? 선생님 아내분? 그럼 그 의사 남자야?
네, 남자 선생님이신데 왜요?
세상에 세상에, 남사스러워서 듣기만 해도 소름이 다 돋네. 너 그동안 남자 의사한테 네 몸뚱아리를 그렇게 보이고 다닌 거야? 부끄럽지도 않아?
아, 처음엔 좀 그랬는데요. 정말 친절하시고 실력도 좋아서 동네에서 소문 자자해요. 항상 환자도 많고요. 십 년 넘게 다닌 산부인과라 걱정 안 하셔도 돼요.
마, 뭐라고? 십 년이나? 그 남자 의사랑 십 년씩이나 알고 지냈다고? 세상에, 얘가 진짜 미쳤나 봐.
아니, 산부인과 의사가 남자라고 잘못된 건 아니잖아요. 그냥 실력 좋다고 소문나서 다닌 거예요.
그, 그 의사 몇 살이야?
나이요? 정확하진 않은데 사십 대 중반쯤 되시는 것 같아요. 근데 나이는 왜 물으세요?
사십 대? 그럼 아직 혈기왕성한 나이잖아.
아이고, 내가 미쳐. 도대체 무슨 생각으로 그런 젊은 의사한테 다닌 거야? 너 그 병원 진짜 실력 때문에 간 거 맞아? 혹시 그 의사랑 뭐 있는 거 아니야? 그래서 그렇게 오래 다닌 거 아니냐고?
어머님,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제가 무슨 음흉한 생각이라도 하고 병원 다닌 줄 아세요? 왜 그런 오해를... 정말 말도 안 되는 생각이세요.
말도 안 된다니 그걸 내가 어떻게 알아? 네 그 속이 얼마나 시커먼지 누가 알겠냐 말이야? 제정신이면 다 늙은 의사도 아니고 그렇게 젊은 남자 의사한테 십 년이나 진료를 받겠냐?
아니, 계속 무슨...
아휴, 네 얼굴 보고 있으니까 속이 다 뒤집힌다. 나 혼자 생각 좀 해야겠으니 오늘은 이만 가.
어머님, 제 말 좀 들어보세요. 정말 오해예요. 저 그냥 진료만 받으러 간 거라니까요.
아우, 가라니까! 예, 잠깐 얘기 좀 하자.
어, 어머님, 먼저 전화 주셔서 너무 감사해요. 그동안 전화도 안 받으시고 찾아가도 문 안 열어주셔서 정말 걱정 많이 했거든요.
너 같으면 너랑 얘기하고 싶겠니? 생판 모르는 남정네한테 십 년씩이나. 아, 남사스러워서 입에 담기도 싫다.
어머님, 저 정말 그냥 진료만 받으러 간 거예요. 비뇨기과에 여자 선생님 계신 것처럼 산부인과에도 남자 선생님이 계실 수 있잖아요. 결혼하고 남편 말고는 다른 남자 쳐다본 적도 없고 혹시라도 오해할까봐 남자 있는 자리는 일부러 피하고 다녔을 정도라고요. 그런데 이렇게까지 의심하시니까 정말 너무 서운하고 억울해요.
그래? 네가 그렇게 결백하다 이거지? 그럼 증거를 보여봐. 진짜 무고하다면 내가 직접 눈으로 확인할 수 있게 증거를 가져오란 말이야.
증거요?
없지? 증거도 없는데 네 말을 내가 어떻게 믿어? 아들이 너 데려왔을 때부터 느낌이 싸했어. 그때 딱 잘라 반대했어야 했는데 감히 뒤에서 그런 음흉한 짓을 하고 다녀? 역시 내 촉은 틀리지 않는다니까.
어머님, 진짜 왜 이러시는 거예요? 저 정말 이해가 안 돼요. 제가 바람 피우다 걸린 것도 아닌데 왜 자꾸 그런 의심을 하세요? 그리고 증거라니 대체 뭘 어떻게 증명하란 말씀이세요?
그건 네 사정이지 그걸 왜 나한테 물어? 어쨌든 네가 뒤에서 뭘 했는지 난 모르겠고 기분이 영 찝찝해. 솔직히 강민이가 진짜 우리 집안 핏줄인지도 의심스럽고 그러니 친자 확인 검사할 거다.
친자 확인 검사요? 제가 바람이라도 나서 강민이를 낳았다는 말씀이세요?
너 같으면 네 며느리가 십 년 동안 다른 남자한테 몸뚱아리를 보였다는데 의심이 안 되겠네? 한두 번도 아니고 십 년이야 십 년! 그럼 당연히 확인해야지. 강민이가 진짜 우리 아들 핏줄인지 말이야.
만약 친자로 나오면 그땐 어쩌시려고 이러시는 거예요?
그럼 내가 틀린 거지 뭐. 만약 진짜 친자로 나오면 내가 너한테 큰절 올릴게. 됐지? 근데 그럴 일은 없을걸? 내 촉은 단 한 번도 틀린 적이 없으니까.
<laughs>
네가 뭘 믿고 그렇게 당당한지 모르겠네. 만약 친자가 아니면 우리 집안을 기만한 죄 사기 결혼으로 고소할 테니까 각오해!
어머님 뜻이 그렇다면 검사하죠. 그렇게 해서 제 결백이 증명될 수 있다면 얼마든지요. 근데 마음 단단히 먹고 하셔야 될 거예요. 보나마나 강민이는 저랑 남편 아이니까요. 그럼 어머님이 저한테 큰절 올리셔야죠. 며느리한테 큰절이라. 그게 어머님 자존심에 가능하실까요?
뭐야? 이게 이제 아주 대놓고 반항이네. 도대체 어디서 배워먹은 말버릇이야?
친자 검사 바로 신청할게요. 결과 나오면 곧 어머님 댁으로 갈 테니 집에 꼭 계세요.
이게 어디서 명령질이야? 야!
자요, 어머님이 그렇게 원하시던 거
어머, 이게 지금 무슨 짓이야? 갑자기 종이를 얼굴에 던지다니!
직접 확인해 보세요.
아니, 친자가 맞다고? 이럴 리가 없는데?
그럼 검사기관에서 거짓말이라도 했다는 건가요? 친자 맞다는 걸 두 눈으로 보고도 의심하시다니 참 황당해서 웃음이 다 나오네요. 이제 친자 확인되셨으니까 약속대로 저한테 큰절 올리셔야죠.
이, 이게 감히? 이거 네가 조작한 거지? 돈만 있으면 다 조작할 수 있는 거 아니야?
조작이라뇨. 저 그런 거 어디서 하는지도 모르고 그럴 돈도 없어요. 좀 의심되시면 직접 기관에 전화해서 확인해 보시든가요.
아니야, 난 이거 못 믿어. 내가 직접 다른 데 검사 신청할 거야. 이번엔 내 손으로 직접 확인할 거라고!
네, 하세요. 검사 백 번, 천 번 해보세요. 근데 또 친자로 나오면 약속대로 큰절 하시겠어요? 아니면 무릎 꿇고 비시겠어요?
이년이 지금 말버릇 봐라. 도대체 어디서 배워먹은 싹수야? 네가 평소에 행실이 반듯했으면 내가 왜 의심을 하겠어? 남자 산부인과를 십 년이나 다녔으니 당연히 의심받을 짓 한 거지?
솔직히 말씀드리면요. 어머님이야말로 마음이 음흉하니까 그런 생각하시는 거 아닌가요? 산부인과 의사가 남자라고 그런 식으로 의심하는 사람 없어요. 본인이 그런 시선으로 세상을 보니까 저도 그렇게 보이는 거겠죠.
너 지금 뭐라고 했어? 내가 음흉하다고? 감히 나한테 그런 말을 해?
됐어요. 이제 그만하시죠. 내가 왜 이런 의심병 환자한테 논리적으로 설명을 하고 있었는지 모르겠네. 저 이제 어머님 며느리 안 할게요. 이혼하겠습니다.
이혼을 하겠다고?
네, 제가 이렇게 말도 안 되는 의심받으면서 마음고생하는 동안 중재는커녕 자기 편한 것만 생각한 남편 있어도 그만 없어도 그만이겠죠. 그냥 이혼하고 속 편하게 사는 게 나을 것 같아요. 그리고 그동안 어머님한테 구박받으면서 숨죽여 산 세월 재산 분할로 야무지게 다 돌려받을 거예요. 기대하셔도 좋아요.
아이고, 그래, 이혼해! 하라고! 재산 분할은 무슨 재산도 없으면서 남자한테나 흘리고 다녔던 주제에 너 맨손으로 쫓겨날 줄 알아?
흘리고 다녀요? 제가요? <laughs> 어쩌다 이렇게까지 되셨을까? 이젠 어머님이 불쌍하기까지 하네요. 그만 가볼게요. 앞으로 서로 상종도 안 했으면 좋겠습니다.
이 싹수 없는 년, 네가 그런 막말을 해놓고도 무사할 줄 알아? 어디 두고 보자! 난데 잠깐 통화할 수 있니?
무슨 일이세요?
요즘 어떻게 지내니? 강민이는 잘 있고 그동안 연락 못해서 미안하다. 나도 이것저것 생각이 많았어.
사과는 왜 하세요? 곧 이혼할 건데 저랑 어머님이 이제 안부 나눌 사이는 아니잖아요. 하실 말씀 있으면 그냥 편하게 하세요.
그동안 좀 오해가 있었던 것 같아서 생각해보니까 우리 이렇게까지 할 일은 아니더라고. 그냥 웃고 넘길 수도 있었잖아. 그치? 강민이도 있는데 아이 생각해서라도 이혼은 다시 생각해보는 게 어떻겠니? 괜히 이혼하면 너도 돈만 들고 피곤해질 거 아니야.
웃고 넘길 일이라니요, 어머님. 친자 검사까지 하셨잖아요. 제가 한 검사는 못 믿으셔서 두 번이나 다시 검사하신 분이 무슨...
아니, 그게 강민이 걱정하다 보니까 내가 좀 예민했나 봐. 근데 솔직히 너라도 이러지 않았겠니? 의사한테 십 년씩이나 다녔다는데 의심 안 하는 게 이상한 거지. 애초에 그런 오해 살 만한 행동을 안 했어야 되는 거 아니겠어?
아, 그러니까 어머님은 지금도 제가 잘못했다고 생각하시는 거네요?
그, 그게 아니라 어쨌든 한쪽만 잘못한 건 아니잖아. 근데 우리 아들이 너한테 집까지 넘겨준다니 그건 좀.
이제 알겠네요. 어머님이 왜 갑자기 먼저 전화해서 사과하셨는지. 결국 집 때문이셨군요.
아니, 꼭 집 때문만은 아니고.
어머님이 저한테 큰절 올리시면 이혼 다시 생각해볼게요. 어떠세요?
그, 큰절? 하, 이게 정말 오냐 오냐 하니까 내가 우습게 보이니? 내가 뭘 잘못했다고 큰절을 해? 솔직히 네가 평소에 행실이 바르지 않으니까 의심도 받은 거지? 아니 땐 굴뚝에 연기 나겠어? 주변 남자 친척들한테 하는 거며 시댁 올 때마다 곱게 화장하고 오는 거 보면 다 답 나오는 거 아니겠냐고?
역시 사람은 안 변하네요. 그럼 어쩔 수 없죠. 이혼은 예정대로 진행할게요. 솔직히 이혼하게 된 건 어머님 탓이 크지만 그래도 시어머니로 모셨던 분이라 조용히 넘어가려 했거든요. 근데 오늘 통화해보니 이건 꼭 짚고 넘어가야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제가 이기든 지든 어머님 상대로 위자료 소송 따로 걸 겁니다. 마음 단단히 잡으세요. 그리고 앞으로 손자 얼굴은 무덤 들어가실 때까지 못 보실 거예요. 친자 검사한다고 난리 치셨을 때 이 정도는 각오하셨겠죠?
뭐라고? 소송? 아니 내가 내 손주 얼굴을 왜 못 봐? 니까짓 게 뭔데 그런 소리를 해? 아, 아니 아까 미안하다. 내가 방금 한 말은 감정이 좀 올라와서 그랬어. 너무 마음에 담아두지 말고 이혼은 다시 한번.
전 이제 강민이 목욕시켜야 돼서요. 남편이랑 사이좋게 소송 준비 잘 하세요.
야, 아까! 여보세요? 여보세요?
결국 저는 이혼 소송을 했고 결과는 당연히 제 승소였습니다. 어머님은 아무 근거 없이 저를 헐뜯고 친자 검사까지 강요하며 제 명예를 훼손한 혐의로 명예훼손죄가 인정됐죠. 법원은 모욕적 언행으로 인한 정신적 손해가 크다라며 위자료 일천만 원 지급을 명령했습니다. 남편은 배우자로서 중재는커녕 방관하며 모욕을 방조한 책임이 인정돼 재산분할 비율이 제 쪽으로 더 높게 조정됐어요. 아파트는 제 명의로 양육권과 친권도 전부 제게 넘어왔습니다. 남편은 한 달에 팔십만 원씩 양육비를 지급하라는 판결을 받았죠. 그렇게 결국 의심으로 시작한 어머님의 광기 어린 행동은 법의 심판으로 돌아왔어요. 저는 지금 강민이와 함께 제 이름으로 된 집에서 조용하고 단단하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세상엔 근거 없는 의심보다 무서운 게 하나 있어요. 바로 자기 잘못을 끝까지 인정하지 않는 사람. 그런 사람에겐 감정 싸움보다 법이 훨씬 강력한 사이다라는 걸 이번에 뼈저리게 배웠네요.